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해방 후에 4마이스터셋을 갔을 때는 얼마나 성능이 나오는지 알아봅시다. 세트 효과, 렙제별 강화 수치 등을 놓고 수치 비교한 것들은 다른 영상에도 있을 테니까 여기서는 직관적으로 전투력과 방무를 비교해 볼 겁니다. 우선 해방을 했다는 게 전제이고 어차피 상하에는 에테를 껴야 되며 장신구 세트는 4여명에서 3여명 3마이로 교체한 것을 가정합니다. 4마이를 고려하자는 것은 가성비를 논하자는 것인데 트알마를 빼고 루컨마 같은 칠흑을 끼고 4여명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논점이라고 판단돼서 사에테 5앱 4여명과 3에테 5앱 4마이 3여명을 비교 대상으로 놓겠습니다. 이 두 집단의 차이를 요약해보자면 4마이에서 추가로 얻어가는 보공 10%와 22성 앱뚝 별자체의 성능과 쿨감 요소들이 보시는 것처럼 아래의 요소들을 얼마나 이길 수 있는지가 쟁점이겠습니다. 우선 18성 둘둘 가성비 즐겜 라인에서부터 비교해보겠습니다. 앱솔뚝이나 마숄은 매물이 카루뚝, 앱솔 견장에 비하면 많이 부족하기에 적당히 직작 가능한 18성 유니크 수준에서부터 세트 효과 성능에 초점을 맞춰서 비교해볼게요. 모자는 17 유니크 에테뚝, 18 유니크 앱뚝, 견장은 둘 다 18성 마숄과 앱견을 비교해보겠습니다. 귀걸이는 22성 에스텔라 마이어링 모두 스카 기준 보시는 것처럼 매물이 꽤 많기 때문에 그냥 22성으로 놓고 비교해보겠습니다. 사에테 5앱 4여명일 땐 투력이 3687만에 방무 85% 정도입니다. 비교되는 아이템들은 작과 옵션 모두 동등하게 가정하였습니다. 마이어링과 에스텔라는 렙제에 따른 추옵차 15에서 20 정도를 가정했습니다. 18앱뚝과 17에테뚝은 다음과 같은데 앱뚝이 추옵이 더 높지만 그냥 껴보겠습니다. 투력이 사에테 5앱 4여명일 때보다 약 15만 방무 1.5% 정도 더 낮아졌네요. 18에스텔라와 18마이어링으로 놓고 비교했어도 낮아지는 투력이 커버돼도 방무가 좀 빠져서 손해였겠습니다. 이제는 전부의 22성의 에테는 18성 레전드들로 놓고 비교해봅시다. 앞선 영상에서처럼 전투력 측면에서 22성 카루타와 18성 에테는 거의 동급 성능임을 보실 수 있고요. 먼저 이사에테 5앱솔 4여명 세팅에 22성 마이 2개를 교체해 4마이 셋부터 집어넣어보면 어떨지 알아봅시다. 투력 변화는 거의 없고 방무만 1% 내려갔네요. 22성 27% 두 줄 기준 스카니아에서의 최근 거래 현황인데 마숄 매물만 있다면 에스텔라, 앱솔 견장 조합보다 50억 정도 아끼면서 투력은 비슷하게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이제 모자 비교인데 에테가 추업 30 정도, 에디에서 1% 정도 더 먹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앱뚝은 2초 2초 올텟, 1초 주텟이라는 가정이고 에테뚝은 2초 주텟 주텟, 1초 주텟이라는 가정하에 에디에서 1% 정도 자부분 쿨감으로 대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전투력은 미세하게 낮아졌으며 방무도 기존 사에테오 앱보다 1.5% 정도 내려갔습니다. 단, 쿨감 유틸은 2초 유의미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24년 2월 스카 기준 매물 상황을 봐볼까요? 22성 5초 앱뚝과 실험 대상보다 더 좋은 18성 4초 에테뚝이 약 250억 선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에테뚝 노작강통을 봐보시면 2초주주, 3초주, 4초뚝은 다음과 같은 시세를 띱니다. 난 무조건 5초뚝 쓸 거야 하시면 앱뚝도 고려 대상이 되겠지만 적당히 3, 4초 뚝 부분 직작으로 올라갈 거면 시세 대폭락으로 인해 에테도 마냥 걸을 정도는 아닌 가격대라고 생각되네요. 번외로 사에테 5아케인 4여명에서 3아이를 갔을 경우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 아케인 뚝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당장 매물도 없고 2년 뒤 신발망토 장갑 풀게테 얘기도 나올 때쯤엔 더 이상 회수도 불가능할 겁니다. 그냥 아켄뚝은 건들지 마세요. 대부분의 가성비 라인인 18학견과 18마숄부터 비교하겠습니다. 귀걸이는 아까 전과 동일합니다. 방무 1퍼와 투력 50만 정도가 내려가네요. 여기서 돈을 좀 써서 22마숄을 가져왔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깡 22성의 성능 때문에 투력은 조금 상승함을 볼 수 있습니다만 다시 22성 아케인으로 넘어갈 생각이라면 굳이 중간에 3아이셋으로 방향을 틀 이유는 없어 보이네요. 또한 에테 V 추가로 나중 가면 에테 견장을 필두로 한 6클게테, 7흘게테 2아케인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존 18아케인에서 조금만 더 세지고 스탑할 생각이라면 22마숄 마이어링으로 3아이까지는 괜찮은데 계속적으로 프레테 둘둘, 22성 아케인 둘둘까지 간다면 마이셋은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